두 분 하트 <laughs> 하트 이쁘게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사월달에, 사월달에 결혼하신다면서요?
감사합니다.
네네, 어, 조심하세요.
아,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차가 어딘가?
어, 조심하세요.
차가 왔다. 여기 차 이거 아니에요? 이 차, 이 차. 이 차, 이 차 아니에요? 이 차? 아니에요, 이거, 이거. 저 뒤에 온다.
조심하세요.
어, 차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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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와요. 차와요, 차와요.
주차장으로 같이 오신다고 그랬어요.
차와요.
어, 어, 어.
저기, 이제 그만 찍으세요.
저렇게 잡으면.
진짜?
네.
거기 계셔가지고.
아, 떡볶이 줄까?
떡볶이?
어.
떡볶이를 왜 줘? 아, 진짜? 아까 그 객석 거기서?
아,
아, 많이 먹어.
많이 먹어?
떡볶이 매워.
아니, 떡볶이 싫어해.
<laughs> 어디 갔어, 현우?
어떻게?
아, 저쪽.
셋이, 애, 애랑, 애랑 갑시다, 애랑.
네.
애랑 갑시다, 애랑.
아, 저쪽, 저쪽, 저쪽 찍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, 저쪽 찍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애랑, 애랑 앞뒤.
저쪽, 저쪽 찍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쪽, 저쪽 찍으시는 게.
괜찮아. 순서, 순서가 우리야. 노래 다 잘해.
아니야. 음악, 음악. 가세요, 빨리 가세요.
어디 갔어, 현우?
아니, 저기, 저쪽에 빨리, 빨리, 빨리.
갈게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.
근데 나는 왜 이렇게 우리 러버들 잘 보이냐?